안녕하세요. Richcook입니다. 오늘은 신선한 브로콜리 고르는 법과 손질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브로콜리는 열매를 먹는 것 같지만 우리가 먹는 브로콜리는 꽃과 줄기 부분이거든요. 그리고 브로콜리는 벌레가 많은 작물 중에 하나예요. 그래서 재배할 때 농약을 아주 많이 뿌린답니다. 마트에서 장 볼 때 어떤 브로콜리 고르시나요? 보통 꽃이 안 피어 있는 브로콜리가 신선한 브로콜리라고 알고 계시죠? 맞아요. 꽃이 피어 있는 브로콜리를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기 때문에 꽃이 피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출하 직전에 코팅제를 뿌려서 출하하거든요. 그래서 브로콜리는 우리가 흐르는 물로 씻어도 잘 깨끗하게 씻겨지지가 않습니다. 보여드리기 위해서 브로콜리 반만 씻어 볼게요. 그 다음에 물로 한번 씻어 볼게요. 보이시나요? 물이 쏙 스며들고 있는 거 제가 비교해 드릴게요. 아까 제가 이쪽에 덜어놨던 브로콜리랑 어때요? 보이시죠? 자, 그럼 물 떨어뜨리면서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제가 지금 세정제로 씻은 곳은 이렇게 물이 쏙 스며드는데요. 옆에 따로 놨던 브로콜리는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흐르는 물로 씻어도 브로콜리는 깨끗하게 씻어지지 않는답니다. 꼭 안전한 세정제나 재료 사용해서 깨끗하게 농약, 코팅제 제거하시고 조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브로콜리를 송이송이 떼어서 세정제를 푼 물에 잠깐 담가 두시면 되고요. 저는 여기 이렇게 줄기 부분도 같이 넣었는데요. 브로콜리는 우리가 요 꽃이 핀 요 위쪽을 많이 먹지만 실제로 영양분은 줄기에 더 많대요. 줄기도 깨끗하게 잘 씻어서 조리하시는데 좋을 것 같습니다.